잘 보이나요? 에, 방금 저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유튜브 라이브를 끝냈고요. 오늘 머리를 자르고, 예, 그런 김에 두쫀쿠 가게를 검색해서 어렵사리 두쫀쿠 예약을 해서 왔습니다. 드디어 두쫀쿠, 두쫀쿠, 온 세상이 외쳐대고 있는 두쫀쿠, 드디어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. 보이세요? 두쫀쿠 수제 수작 손으로 만든 두쫀쿠인데요. 와, 이게 한 알에 얼마야? 육천팔백 원입니다. 와, 육천팔백 원. 요 두쫀쿠 하나에 육천팔백 원이다 이 말이에요. 온 세상이 그렇게 울부짖던 부쫀쿠, 아, 부쫀쿠래, 두쫀쿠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과연 얼마나 맛있을지 저도 설레는데요. 두쫀쿠 잘, 잘 보이는 거지? 각 맞지? 두쫀쿠 정말 궁금했어요. 두쫀쿠. 제가 원래 이런 거 잘 궁금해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. 그 음식으로 난리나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허니버터칩, 뭐 예를 들면 탕후루, 뭐 이런 거 있죠. 뭐 더 올라가면 대만 카스테라, 뭐 이런 거 있죠. 저는 그런 거를 잘 안 먹었었어요. 또 뭐 그런 거 있었죠. 술 중에서도 막 뭐지? 순하리 뭐 그런 술들, 막 무슨 뭐 청포도 맛 이런 것들. 제가 그런 거에 뭐 궁-, 크게 궁금해하지 않는 스타일이고 많이 지나고 나서 그런 거를 먹어보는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제가 이 두쫀쿠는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정말 온 세상이 두쫀쿠로 지배를 했다. 뭐 궁금하기도 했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도 했고 두쫀쿠는 먹어봐야 되겠다. 지금 그래서 먼 길 연남동까지 가서, 남양주에서 연남동 가서 두, 두쫀쿠를 한 알에 육천팔백 원, 육천팔백 원, 육천팔백 원이면 편의점에서는 도시락에 저기 뭐야 컵누들 조그만 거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죠. 조금만 더 파이팅하면 국밥도 먹을 수 있어요. 육천팔백 원이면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맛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은 뚜껑을 따서 보여드릴게요. 음, 요렇게 생겼구나. 약간 요렇게 생겼습니다. 보이세요? 잘 보이세요? 두쫀쿠. 제가 요거를 먹으려고 그냥 저기 뭐야, 아유씨, 요거를 그냥 입으로 깨물어 먹으려다가 좀 찾아봤어요. 근데 이렇게 칼로 갈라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편의점에서 커터칼을 하나 또 구매를 했습니다. 작업실에 편의점이 없거든요. 아니, 작업실에 <laughs> 커터칼이 없거든요. 궁금합니다. 기대가 되고. 아, 도마가 없네요. 잠시만요. 도마가 없어서 작업실에 스케치북이 있거든요. 깨끗한 거 하나 자를게요. 찢어가지고 요거를 도마로 쓰겠습니다. 두쫀쿠를 갈라봐야죠. 갈라서 이 단면을 보여주는 게 또 이제 인지상정 아니겠어요? 기대가 됩니다. 어, 저 오늘의 제 칼, 나이프 꺼내볼게요 한번. 와, 촉감이 조금 많이 쫀득쫀득. 오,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초코 이 겉에 묻어있는 게 떨어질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일단은 안 떨어지고 있어요. 오케이, 기대가 됩니다. 보이시나요? 손에 이렇게 좀 묻어요. 손 씻었습니다. 음, 어? 제가 생각했던 그 가루 맛이 납니다. 한번 잘라서 단면을 보여드릴게요. 저도 궁금한데. 오 예. 오, 원래 이렇게 생긴 거 맞나요? 내가 봐, 봐왔던 두쫀쿠랑 조금 틀린 것 같은? 이렇게 생겼습니다. 두쫀쿠 보이세요? 제가 지금 유튜브 라이브를 두 시간 정도 하고 왔기 때문에 조금 당이 떨어진 상태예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마음이 많이 열린 상태입니다. 배가 조금 고픈 상태예요. 그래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드디어 두쫀쿠 먹방. 음, 냄새는 약간, 하, 이게 무슨 냄새지? 약간 그 저기 뭐야, 초코바 냄새가 납니다. 그 스니커즈 같은 거, 그런 냄새가 나는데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긴장돼, 떨려. 제발 맛있어라. 넌 뒤졌다. 두쫀쿠, 두쫀쿠, 온 세상이 외쳤던 두쫀쿠 내가 먹어보겠다 이 말이야. 나도 앞서 나가는 스트리머 유튜버다 이 말입니다. 먹어볼게요. 음. 음. 어, 바로. 와. <laughs> 맛있습니다. 음, 굉장히 바삭바삭, 안에는 바삭바삭하네요. 이게 크레이프인가? 아, 요런, 일단 달고요. 쫄깃쫄깃해요. 그리고 안에는 바삭바삭하고 피스타치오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맛있는데요?
음. 아, 손에 이렇게 까매지네요. 원래 이거 두쫀쿠 드시는 분들 입술이 까매지잖아요. 두 개째 먹을 때는 가르지 않고 입술에 묻는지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맛있어요. 손 씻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당이 떨어지고 말을 많이 해가지고 그런진 몰라도 이게 소신발언을 하자면 제 의견입니다. 이게 그렇게 열풍이 될 만한 것인가 싶긴 합니다. 네, 맛은 있어요. 기대를 많이 한 만큼 맛이 거기에 부응을 하는 것 같긴 한데 엄청 초특급 대단하게 막 무조건 먹어야 되는 맛은 아닌 것 같거든요. 저는 한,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<laughs> 이게 아, 맛있네. 맛있습니다. 확실히 맛있습니다. 맛있긴 맛있어요. 제가 막 두쫀쿠 대단한 맛집을 가서 웨이팅해서 산 건 아니고 예약이 되는 대로 가서 당일 구매할 수 있는 데로 가서 그냥 구매한 거거든요. 무슨 가게인지는 말씀드릴 수가 없고. 근데 엄청난 맛집 가면 크게 다르려나? 확실히 맛은 있어요. 근데 제가 소신발언하자면 두쫀쿠 열기가 좀 과열돼 있다. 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막 기다려서 먹어야 돼? 막 두쫀쿠가 온 세계적으로 열광이잖아요. 지금 온 세계 지금 전, 전 국민적으로 전국적으로 열풍인데 온 세상이 두쫀쿠예요. 그래서 지금 저는 두쫀쿠를 먹은 게 아니라 세상을 씹어버린 거죠. 근데 과연 이 세상을 씹어버리는 맛이 날 만큼 맛있느냐? 소신 발언하자면 잘 모르겠습니다. 두 개째 먹어볼게요. 맛은 있어요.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맛인 것 같아요. 음, 초코 그리고 마시멜로 이 조합이 달고요. 일단 굉장히 답니다. 그리고 단거나 디저트류 그리고 초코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시겠다. 그리고 안에 피스타치오랑 크레이프 이런 것들이 겉에가 마시멜로, 그러니까 그 층, 층층들을 설명을 드리자면 겉에가 초코 파우더가 이렇게 묻어 있으면서 초코 맛이 나고요. 그 다음에 마시멜로가 쫀득하면서 그 안에 크레이프랑 피스타치오 그 속이죠. 속이 바삭함과 씹을 맛을 제공하면서 어떤 향을 만들어준다. 뭐 그런 맛. 어, 견과류 초콜릿, 그러니까 초, 어, 이렇게 설명하면 되려나? 초코파이. 초코파이 안에 피스타치오랑 크레이프 그 맛이 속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 거는 자르지 않고 그냥 먹어볼게요. 그럼 과연 입술이 약간 여러 유튜버들 여러 후기처럼 음, 몰리암씨처럼 검은 입술이 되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먹어볼게요. 음. 어, 그렇게 되네. <laughs> 음. 음. 입술이 검해지네요. 음. 그냥 씹는 게 더 맛있다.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. 어, 근데 제가 단 걸 잘 못 먹어요. 두 개째거든요. 벌써 살짝 물리는 감이 있습니다. 예. 이게 어르신들 혹은 저 같은 입맛을 가지신 분들, 단 거를 별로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은 한 번쯤은 먹어볼, 뭐 기회가 생긴다면 먹어봐도 좋겠다. 그 정도지 막 줄 서서 쫓아다니면서 먹을 만한 것인가. 어, 잠깐 렉이 걸렸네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소신, 내 입맛에 따라서. 근데 입술이 이렇게 되는 건 진짜 신기하네요. 한 입 더 먹어볼게요. 음. 음. <laughs> 마치 몰리암 씨처럼 버닝 슬로우 이렇게 되네요. <laughs> 근데 벌써 물려요. 아, 너무 달아. 예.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시면은 환장할 맛입니다. 그리고 네, 맛 있어요. 근데 너무 비싸요. 이거 하나 육천팔백 원이다. 너무 비쌉니다. 그래서 정 궁금하신 분들은 이 열풍이 좀 가라앉고 어떤 거품이 내려왔을 때, 아우, 그 거품이 좀 내려왔을 때 하나쯤 사 드셔보시는 것도 좋겠다. 근데 막 기다리거나 그럴 정도는 아니다. 네. <clears throat> 파우더가 이렇게 기도로 들어가서 기침이 좀 나네요. 음.
두쫀쿠도 들어보셨어요? 전 지금 두, 전국적인 두쫀쿠 열풍, 온 세상이 두쫀쿠다. 아까 라이브 할 때 오늘 쇼미에 나온 트레이비가 동글동글해가지고 두쫀쿠 같다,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온 세상이 두쫀쿠인데, 그럼 저는 세상을 씹었다, 트레이비를 맛봤다 이 말이에요. 맛있어요. 네, 총평. 맛은 있다. 디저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맛이다. 어, 초코파이 안에 피스타치오 맛 속 크레이프가 바삭바삭하고 여러분들이 아마 상상하시는 그 맛인 것 같습니다. 총평은 그렇고, 그러나 막 웨이팅하고 예약까지 해서 드실 건 아닌 것 같다. 그리고 가격에 거품이 좀 낀 것 같다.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, 근데 크게 막 단 거나 디저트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거품 꺼지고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쫀쿠 널 죽여버렸어.